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한국사 유명 강사인 전한길씨가 홍범도 장군은 훌륭한 독립군이라며 정치적인 문제로 변질됐다고 밝혔습니다. 전 강사는 최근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명성을 언론과 정치권이 유리한 대로 이리저리 이용해 안타깝다고 전했습니다. 9월 과일 가격이 지난해보다 비쌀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오늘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주요 과일이 봄철 저온 피해와 여름철 호우 등의 영향으로 생산량이 감소했으며 특히 사과값은 최대 160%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김태우 전 서울 강서구청장의 광복절 특별사면에 대해 대통령의 정치적 결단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장관은 어제 국회에서 열린 대정부 질문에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유재수씨, 환경부 블랙리스트 일부 유죄 확정 등을 대통령이 다각적으로 고민하고 결정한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해 국제 기준에 부합한다고 밝혔습니다. 베단트 파텔 미국 국무부 부대변인은 우리는 일본의 방류 계획에 만족한다며 일본은 과학적 근거를 가진 투명한 절차를 수행했다고 말했습니다. 미스코리아와 학군 장교 출신인 카바디 국가대표 우희준 선수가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해 메달을 노립니다. 우희준은 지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국가대표로 첫 출전해 역대 최고 성적인 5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홍범도 장군의 흉상 이전 문제가 대두되자 한국사 일타 강사인 전한길씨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한길 강사는 최근 소셜미디어를 통해 홍범도 장군은 훌륭한 독립군이라면서도 흉상 이전 문제가 이미 정치적인 문제로 변질됐다고 말했습니다. 홍범도 장군에 대한 전 강사의 입장 표명이 없어 인터넷 커뮤니티와 언론에서 정치 노선을 단정짓거나 댓글 테러가 일어나자 오해 소지가 있을까 싶어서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전 강사는 자신의 명성을 이용해서 언론과 정치권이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유리한 대로 이리저리 이용하는 것 같아 안타깝다고 비판했습니다. 끝으로 정치할 생각 없다면서 이 기회에 역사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더 커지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추석을 앞둔 이번 달 과일값이 지난해보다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농업관측 9월호 과일 보고서에 따르면 사과 품종인 홍로의 10kg 도매 가격이 최대 74,000원으로 지난해보다 160%까지 상승했습니다. 신고배 도매 가격은 15kg에 최대 55,000원이며 67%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포도 품종인 샤인머스켓과 거봉, 캠벨 얼리도 2만 원대 중반으로 지난해보다 최대 57% 올랐습니다.
이외에도 엘버트 복숭아 4kg도 60% 비싸졌는데 연구원은 봄철 저온 피해와 여름철 호우 등의 영향으로 작황이 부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올해 사과 생산량은 지난해와 비교해 21%, 배는 20% 줄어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정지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지원입니다. 좀 더 빠른 소식을 원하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